안녕하세요. 미즈노 프로스태프 홍순상 프로입니다. 어, 저는 아이언의 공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어, 클럽의 길이별로 조금씩 공이 있어야 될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, 하나씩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보통 롱 아이언이라고 하면은 삼 번, 사 번, 오 번 아이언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. 요 롱 아이언 같은 경우는 왼쪽 가슴에 있는 이 옷 브랜드의 로고 선상에 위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육 번, 칠 번, 팔 번 아이언 정도를 미들 아이언이라고 하는데요. 처음에 롱 아이언보다 공 하나 정도 오른쪽으로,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피칭 웨지나 구 번 아이언 같은 숏 아이언의 경우에는 이 스탠스의 중앙에 위치를 하면 되고요. 그 위치가 이 셔츠의 단추가 있는 선상에 놓아주시면 됩니다. 롱 아이언과 숏 아이언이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공의 위치만 바뀔 뿐이지 특별한 다른 기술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. 어, 스윙 느낌은 똑같이 받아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waggle을 두 번 정도 하고 나서 네, 이런 식으로 공의 위치만 바꾸셔도 어, 아이언 치시는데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미즈노 프로스태프 홍순상 프로였습니다.